클럽에서 춤출 때 방역수칙 지켜줘.
안녕하세요. 열포가 알고 싶다입니다. 최근 공공기관들이 신박한 홍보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국민 입장에서는 재미와 정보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 호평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그런데 말입니다. 도대체 이 홍보물은 무슨 일이었을까요? 이 홍보물은 왜 국민에게 재미는커녕 관심도 못 받는 걸까요? 우리는 전국의 공공기관 홍보 담당자들의 이야기를 찾아다녔고 생각보다 곤경에 처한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
이 웹자보 만드신 분 맞습니까?
누구세요? 무슨 일이시죠?
이 웹자보 만드신 분 맞냐고요?
네, 맞는데 왜요?
어쩌다 이 몰골이 된 거죠?
아니, 그러니까 이게 컨펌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게요. 원래 처음에 컨셉은 이렇게 심플하고 궁금하게 하는 방향으로 잡았는데 1차 컨펌 후에 팀장님께서 축제명과 지역명이 더 잘 보이게 하라고 하셨고, 또 2차 컨펌 후에는 눈에 돋보이는 그 보색 컬러를 사용하라 하시고, 또 3차 컨펌 후에는 10대도 20대도 흥미를 가질 수 있게 축제 콘텐츠를 알려야 한다고 피드백 받고, 또 중요한 정보 잘 보이게 해달라고 강조를 하시더니 4차 컨펌 후에는 상추가 너무 여러 개 있으니까 상추 쇼핑몰이 따로 없다고 하셔가지고 하나만 남겼습니다. 네. 뭐 문제 있나요? 네, 저도 잘하고 싶었는데 자꾸 이렇게 바꾸라고 하시면.
우리는 이러한 홍보 담당자들의 눈물겨운 결과물에 대해 국민들의 의견을 물어보았습니다. 정부 부처, 공공기관의 홍보 영상과 홍보물들을 무작위로 내밀었을 때 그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?
혹시 이 웹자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이게 어떤 웹자보인가요?
홍보시에서 주최하는 상추축제라고.
예, 예. 완전 못 들어봤습니다, 사실. 이거 보면 혼란스럽습니다. 정녕 국민 세금으로 만들어졌나?
왜 여성이 이러는
판 포스터를 만들려고 하기보다는 공공기관이 일단 저희랑 먼저 좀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공공기관이 잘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.
SNS나 뭐 유튜브 같은 그런 매체를 통해서 시민들이랑 소통하기 위해 이벤트를 여는 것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.
저도 이런 거 많이 봤고 요즘에 이런 거 많으니까 조금 더 노력하시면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노량진에서 행정법 공부했는데 합격하니 포토샵 공부하는 홍보 담당 공무원. 홍보 담당 공무원의 피땀 눈물이 국민들과의 공감으로 연결되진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말입니다. 저희는 이러한 이야기를 한 번쯤은 꼭 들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국민들도 찾아서 보고 싶은, 재밌어서 자꾸 생각나는 그런 홍보. 이는 정부와 국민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일 것입니다. 혹시 이와 같은 이야기를 알고 계시거나 직접 겪으신 분은 제보를 부탁드립니다.